안녕하세요. 보험을 쉽게 설명해드리는 행복지킴이 권혁준입니다. 네, 오늘은 국민연금에 대해서 간단히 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국민연금 고갈, 보험료 인상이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네, 잘 알고 계시겠지만, 급격한 저출산, 그리고 고령화, 그리고 경제 성장의 둔화로 인해서 이 국민연금 기금이 고갈되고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누구나 알고 계시고 누구나 느끼고 계셨을 사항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이 국민연금에 대해서 <clears throat> 일반 사람들도 건강검진을 우리 매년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국민연금도 재정검진을 합니다. 정부는 보통 요거 5년에 한 번씩 이렇게 하는데요. 그래서 지금 올해 이제 벌써 4차, 요게 국민연금 재정추계위원회라고 해서 이런 걸 꾸려서 이 재정 상황을 이렇게 파악을 하고 판단을 하는데요. 지금 올해 이제 4차 재정추계위원회가 열리고 거의 작업이 끝난 상태라고 하는데, 여기서 이제 국민연금 기금이 좀 지금 결과적으로 2056년에서 2057년 정도 되면 국민연금이 재정이 바닥이 난다고 판단이 된다고 합니다. 저번 3차 재정 추계 때는 2060년 정도로 예상했는데 지금 벌써 무려 3년에서 4년 정도 줄어드는 것을 알 수 있죠. 네. 예를 들면 쉽게 생각하시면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제가 조금 어렵게 말씀을 드렸는데 <clears throat> 지금 은퇴를 하고 만 65세가 되어서 국민연금을 보통 300만 원씩 받는, 너무 크게 잡았나요? 200만 원씩 받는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저 같은 사람, 제가 올해로 만 29세인데요. 이제 40년, 약 3, 40년 후에 제가 받을 때는 똑같은 조건에 똑같은 국민연금에 납입했다고 가정을 하고 했을 때는 150만 원이 아닌 100만 원도 안 되는 돈을 받을 수도 있고 혹은 못 받을 수도 있다라는 이야기가 됩니다.
2056년, 2055년이라고 가정, 아, 2058년이라고 가정했을 때 지금으로부터 40년 뒤죠. 네, 그때가 돼서는 바닥이 난다고 하면, 네, 그렇기 때문에 이처럼 기사에서도 국민연금 보험료가 인상될 수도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도 과언이 아니죠. 네, 점점 인구는 줄어들고 하지만 고령화는 점점 심화되고, 그 얘기인즉슨 국민연금 보험료를 내는 사람은 줄어드는데 국민연금을 받는 사람들은 점점 늘어난다는 얘기죠. 네, 너무나 당연한 결과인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집중해야 될 것, 우리가 꼭 알아야 될 것은 개인적으로 준비를 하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하물며 공무원 연금, 특히나 군인, 선생님 이런 분들 연금도 줄어든다라는 이야기가 나올 정도로 국민연금이 확 줄어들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내 노후 대비를 잘 하셔야 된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연금을 조금씩 조금씩 늘려 나가셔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드리고 싶어요. 지금 당장 공무원처럼 혹은 군인처럼 연금을 확 준비하실 수는 없겠죠. 그분들은 이미 월급에 제해서 나오는 거고, 그런 식으로 개인적으로 준비를 하셔야 된다라는 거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당장 체감하지 못하시겠지만 개인적으로 준비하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국민연금이 줄어든다고 하더라도 내가 노후에 얼마를 어느 정도의 연금이 있을지가 파악이 된다면 충분히 노후에 대해서 조금 편안한 마음으로 대비하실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시점에서 저는 중요하다고 보는 건 개인적으로 그것들을 잘 판단하고 준비를 하시는 게 제일 중요하다라는 이야기를 꼭 드리고 싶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